MTS 잘못하면 모공 망가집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고 하는 분들이 10명 중 9명이에요. 저도 9명 중 1명이었습니다. 처음엔 다 이렇게 생각해요. 0.5mm면 괜찮겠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괜찮겠지 했다가 한 달 만에 모공 완전히 벌어지고 피부 울긋불긋해져서 회복하는 데만 반년 걸렸거든요. 그런데 주변에서도 3명이나 더 봤어요. 그중 한 명은 피부과 가서 레이저 치료까지 받았거든요. 그때 알았습니다. MTS는 효과도 빠르지만 망가지는 속도도 똑같이 빠르다는 거. 이상한데 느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실패하면서 배운 기준으로 집에서 MTS 할 때 절대 넘으면 안 되는 그 선, 딱 기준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광고도 아니고 병원 시술 따라하라는 영상도 아닙니다. 이 영상 하나로 길이, 주기, 사후 관리까지 더 이상 실패하지 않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MTS 홈케어 고민되는 이유 저도 너무 잘 알아요. 병원 가서 제대로 받자니 한 해에 10만 원 넘게 나오고 그걸 몇 번 받아야 되니까 부담되잖아요. 그렇다고 모공이랑 흉터 그냥 두자니 매일 아침 거울 볼 때마다 스트레스죠. 그래서 집에서라도 한번 해볼까? 검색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막상 검색하면 누군 0.5mm 써도 된다 하고 누군 절대 안 된다 하고 사후관리는 또 사람마다 다 다르게 말하고 머릿속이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런 생각 드는 거 아세요? 잘못 건드렸다가 오히려 더 망가지는 거 아닌가? 이 두 가지가 머릿속에서 계속 싸우는 거예요. 해보고 싶은 마음, 무서운 마음. 저도 완전히 똑같았어요. 그래서 한참 미뤘다가 결국 용기 내서 했는데 처음엔 방법을 몰라서 실패했고 그 다음부터 제대로 알고 하니까 안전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MTS가 왜 효과가 있는지부터 정확하게 알고 해야 되는데요. 미세한 바늘이 피부 구멍을 내면 우리 몸은 이걸 손상으로 인식해요. 그럼 자동으로 아, 여기 다쳤네, 고쳐야지 하면서 회복 시스템이 켜지는 거죠. 콜라겐 새로 만들어지고 피부 재생 사이클 돌아가고 이게 MTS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있어요. 손상을 주는 건데 그 손상이 피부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아니면 회복되면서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범위를 넘어서는 순간 회복이 안 돼요. 염증은 반복되고 모공은 점점 더 벌어지고 색소 침착 생기고 피부 장벽은 무너지고 이게 제가 당한 거고 실패한 사람들의 공통점이죠. 효과나는 원리랑 망가지는 원리가 같은 선상에 있다는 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아슬아슬하게. 그래서 그 선을 정확히 아는 게 전부라고 봐도 됩니다.
먼저 현재 여러분 피부가 이런 상태면 아무리 급해도 지금은 하지 마세요. 첫 번째, 염증. 여드름 올라와 있거나 뾰루지 나 있거나 얼굴 어딘가 붉고 열나는 부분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MTS는 바늘로 찌르는 거잖아요. 염증 위에 또 상처 내는 거예요. 이건 회복이 아니라 악화됩니다. 덧나는 거죠. 저도 한번 작은 뾰루지들이 있었는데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했다가 그 부위만 일주일 동안 빨갛게 부어올랐어요. 진짜 후회했습니다. 두 번째, 피부 장벽 무너진 상태. 건조하고 각질 심하게 일어나고 화장품만 발라도 따끔거리고 자극되는 느낌 있으시죠? 그럼 지금은 타이밍이 아닙니다. 장벽 무너진 상태에서 MTS 하면 더 민감해지고 회복은커녕 자극만 쌓이고 결국 손쓸 수 없는 상태까지 가요. 장벽부터 회복시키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건 순서가 있어요. 세 번째, 최근 시술 받았을 때 레이저, 필링, 스케일링 이런 거 받으셨으면 최소 2주, 가능하면 한 달은 텀을 두세요. 피부가 아직 회복 중인데 또 자극 주면 감당 못해요. 이것도 타이밍이에요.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아무리 하고 싶어도 일단 멈추세요. 급한 게 결국 더 늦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만 꼭 기억하세요. 홈케어에서 바늘 길이는 효과가 더 잘 나는 깊이가 아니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깊이 기준으로 정해야 합니다. 이제 바늘 길이 얘기할게요. 여기서 정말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병원 가면 1.5mm에서 2mm 이렇게 쓰잖아요. 영상 보면 전문가들이 그렇게 하니까 나도 1.5mm 사서 집에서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잠깐만요. 이게 가장 위험한 발상입니다. 병원은 전문가가 마취하고 완전 소독된 환경에서 시술 후 바로 진정관리, 재생관리까지 연결되니까 그 깊이가 가능한 거예요. 집에서 혼자 그 깊이로 찌르면요, 감염 위험 있고 제대로 회복 안 되고 자국만 남고 모공만 더 넓어집니다. 저도 처음엔 0.5mm 쓰면서 이 정도 괜찮겠지 했는데 주기를 잘못 잡아서 회복이 안 됐거든요. 그게 쌓이니까 결국 문제가 된 거예요. 제가 직접 겪어보고 실패하면서 느낀 개인적인 홈케어 기준은 0.2mm부터 0.5mm까지였습니다. 처음 하시면 무조건 0.2mm부터 시작하세요. 피부 반응 보면서 적응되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0.3mm, 0.5mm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는 거예요.
0.5mm도 충분히 효과 있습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리고 얼굴 부위별로도 달라요. 이마나 볼처럼 두꺼운 곳은 0.5mm까지 괜찮은데 눈가나 입 주변 같은 얇은 부위는 0.2에서 0.3mm 넘으면 안 됩니다. 피부 두께가 다르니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럼 짧은 걸로 여러 번 하는 게 낫나요? 아니에요. 길이가 아니라 주기가 문제입니다. 짧아도 너무 자주 하면 똑같이 망가집니다. 길수록 효과 좋다는 생각 지금 바로 버리세요. 홈케어에서 그건 효과가 아니라 위험입니다. 주기 얘기 진짜 중요하거든요. 많이 하면 빨리 좋아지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정반대예요. 피부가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MTS로 미세하게 손상을 줬으면 그게 아물고 콜라겐이 만들어지고 피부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까지는 최소 2주가 걸리거든요. 그런데 회복 시간도 안 주고 일주일 만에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면요? 피부는 계속 손상 상태로 있는 거예요. 회복은 못하고 염증만 계속 쌓이고 모공은 점점 넓어지고 피부톤은 칙칙해지고, 저도 이걸 몰라서 처음에 일주일에 한 번씩 했거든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피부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 싶더라고요. 그런데 두 달째부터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붉은기가 안 빠지고 모공은 오히려 더 눈에 띄고 그때 알았습니다. 회복 시간을 안 줬구나. 안전한 주기는 2주에서 4주입니다. 처음 시작하시면 한 달에 한 번, 익숙해지면 2주에서 3주 한 번 정도, 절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시작하지 마세요. 그리고 본인 피부 반응을 꼭 체크하세요. 보통 MTS하고 2, 3일 안에 붉은기 가라앉고 진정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일주일 넘게 붉은기 남아있거나 따끔거림이 계속되면 그건 피부가 나 아직 회복 안 됐어 하고 신호 보내는 겁니다. 그럼 주기를 더 늘려야 해요. 본인 피부가 얼마나 빨리 회복되는지 그걸 기준으로 주기를 잡으세요. 자, 여기가 진짜 핵심이에요. MTS는 사후관리에서 결과가 갈립니다. 아무리 기준 맞춰서 잘하고 주기를 잘 지켜도 사후관리가 틀리면 그동안 한 거 전부 무너져요. 첫 번째, 절대 같이 사용하면 안 되는 화장품 성분이 있습니다. MTS 하면 무조건 고농축 앰플이나 마스크팩 해야 된다고 들어서 성분도 안 보고 그냥 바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특히 민감한 피부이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레티놀, 고농축 비타민C 성분 절대 같이 쓰시면 안 됩니다. 지금 피부는 재생 중인 게 아니라 상처가 열린 상태예요. 이때 자극 강한 성분이 들어가면 회복되는 게 아니라 염증이 반복되고 붉은기 남고 색소 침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하, 바하 들어간 각질 성분, 알코올 함량 높은 토너, 향 강한 제품도 전부 마찬가지예요. 바를 땐 괜찮은 것 같아도 다음날부터 피부가 더 예민해지고 당기기 시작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MTS 직후에는 뭘 더 발라야 하지 고민할 게 아니라 얼마나 자극을 줄이느냐가 핵심이에요. 수분 진정 위주로 최대한 묽은 제형부터 시작하시고 고농축 재생 성분은 피부가 안정된 다음에 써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다음날부터 최소 7일 절대 각질 제거하지 마세요. 때밀기, 스크럽, 필링 제품 전부 금지입니다. 각질 제거는 최소 일주일 뒤부터예요. 지금 피부는 회복 중인데 거기에 또 자극 주면 안 돼요. 세안할 때도 문지르지 말고 거품 얹어서 가볍게 눌러서 씻어내세요. 세 번째, 자외선 차단. MTS 후 피부는 엄청나게 민감한 상태거든요. 자외선 노출되면 색소 침착 바로 옵니다. 실내에 있어도 선크림 꼭 바르세요. 창문 너머로도 자외선이 들어와요. 저도 한번 집에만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안 발랐다가 미세하게 색소 침착 생긴 적 있어요. 그거 빼는데 몇 달 걸렸습니다. 네 번째, 체온 관리. 술, 운동, 사우나 최소 일주일 정도 쉬세요. 체온 올라가고 혈액순환 빨라지면 염증 반응이 확 올라옵니다. 특히 술은 진짜 조심하세요. 저도 MTS하고 다음날 술 한잔 했다가 얼굴 빨개지고 따끔거려서 식겁한 적 있어요. 이틀만 참으세요. 그게 결과를 바꿉니다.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실패 확률은 절반 이상 줄어요. 그런데 이거 안 지키면 앞에서 아무리 잘해도 진짜 소용없어요. 제가 주변에서 진짜 많이 본 실수들이 있는데요. 거의 다 이 패턴이에요. 첫 번째, 처음부터 너무 세게 하기. 빨리 좋아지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처음부터 0.5mm에 주기도 짧게 힘도 세게 눌러서 하는 거예요. 당연히 피부 못 버팁니다. 빨갛게 부어오르고 따끔거리고 회복 안 되고. 그런데 이분들 하시는 말씀이 나는 피부가 강한 편이라서 괜찮을 것 같았어요. 아닙니다. 피부 강한 거랑 회복 속도는 다른 문제예요. 두 번째, 효과 없다고 바로 강도 올리는 거. 효과는 2, 3일 정도 해봐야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피부 재생 사이클이 있거든요. 그런데 한두 번 하고 별로네 하면서 바로 길이 올리고 주기 당기면 그때부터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초반에 효과 안 보여도 그게 정상이에요. 피부는 천천히 변합니다. 세 번째, 소독 대충 하기. MTS 롤러나 더마펜 쓰고 나서 물로만 헹구고 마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그거 세균 번식해요. 알코올로 제대로 소독하고 완전히 말려서 보관하셔야 돼요.
이거 안 지키면 다음번 했을 때 세균 그대로 피부에 들어가는 거예요. 염증 생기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네 번째, 사후관리 때 영양과다. MTS 했으니까 영양 많이 줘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앰플 두세 가지 겹쳐 바르고 크림 두껍게 바르고 그게 오히려 모공 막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피부 회복 중일 땐 심플한 게 답이에요. 진정 보습 위주로 가볍게. 이 네 가지가 본인이 해당되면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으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캡처해두고 할 때마다 확인하세요. 바늘 길이 처음엔 0.2mm부터 익숙해지면 최대 0.5mm에서 1mm 이상은 절대 집에서 금지. 주기는 2주에서 4주, 처음엔 한 달에 한 번부터 피부 반응 보면서 조절하기. 절대 금지 상태, 염증 있을 때, 장벽 무너졌을 때, 최근 시술 받았을 때. 사후관리, 3일간 각질 제거 금지, 자외선 차단 철저하게, 술, 운동, 사우나 이틀 쉬기, 소독, 알코올로 소독하고 완전히 말려서 보관. 이 5개가 전부입니다. 이 영상 보고 조금 무서워졌다면 그건 오히려 잘 된 거예요. MTS 홈케어는 무서운 게 아니라 기준을 모르면 위험한 거거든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선만 정확하게 지킨다면 집에서도 충분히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실패하고 나서 이 기준들 지키면서 하니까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안 해도 돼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피부는 천천히 변하는 거예요. 한 달 빨리 시작한다고 한 달 빨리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준비 제대로 하고 피부 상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무리하게 따라하실 필요 없어요. 본인 피부 상태 보면서 천천히 단계 밟아가시면 돼요. 이 영상이 MTS 홈케어 기준 잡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MTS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 영상 하나만 먼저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내일도 더 빛나는 피부를 위해 피부빛나였습니다.